기아 타이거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SSG의 선발 투수는 폰트 선수입니다. 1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최원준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8리 11개의 홈런 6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1-2.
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10개의 홈런 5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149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5리 16개의 홈런 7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SSG 랜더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기아의 선발 투수는 카노니 선수입니다. 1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박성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6푼 8리 32개의 홈런 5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지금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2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1리 20개의 홈런 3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2루 베이스 거쳐서 1루까지 더블 플레이. 타석에는 추신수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8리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높게 옵니다. 원볼.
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3구 맞겠습니다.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빠르게 1루로 3아웃 됐습니다. 2회 초로 가겠습니다. 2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8리 18개의 홈런 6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153km 빠른 공.
지금 공은 투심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1-1입니다. 3구를 때렸습니다. 1루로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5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리 12개의 홈런 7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주자 없는 상황. 2구 맞겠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아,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다음 타자는 김선빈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3리 9개의 홈런 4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큰 거 한 방 조심해야 하는 선수죠. 투수 입장에서는 볼 배합을 분명히 다르게 가져갈 필요는 있습니다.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2회 말로 갑니다. 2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6리 45개의 홈런 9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로맥 선수입니다. 시즌 3할 4푼 8리 23개의 홈런. 초구 때려냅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2루까지 들어갑니다. 첫 타석에 2루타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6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28개의 홈런 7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지금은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하는데요. 공이 빠졌죠.
뒷금을 맞습니다. 3구째 높게 뜬 타구 우익수 나성범이 쫓아갑니다. 파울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2루수 직선 2루수 잘 잡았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3루수 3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초로 가겠습니다. 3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우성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5리 13개의 홈런 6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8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4리 6개의 홈런 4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도루를 많이 하는 선수는 아닌데 지금은 상대팀의 허를 완벽하게 찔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156km 빠른 공.
빠른 공 두 개입니다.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
우측에 안타가 됩니다. 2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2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추가 득점 찬스에 기아 타이거즈 타석의 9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리 6개의 홈런 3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원볼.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3구 기다립니다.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1번 타자 최원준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스트라이크입니다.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3구째 3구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4개째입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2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몸쪽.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투아웃의 주자는 3루 4구째. 4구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5개째입니다.
때려내기에는 너무나 예리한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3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9리 23개의 홈런 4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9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7푼 4리 11개의 홈런 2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스윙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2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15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파울.
지금도 커트하기에는 쉬운 공은 아니었거든요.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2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왼쪽 갑니다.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좌측에 좌익수 잡았습니다.
지금은 1, 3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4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역시 공을 잘 때리려면 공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158km 빠른 공.
지금은 높은 쪽에 볼성으로 보이는 공이었는데 배트가 나갔어요. 눈에 가까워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2구 때렸는데요. 파울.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빠졌습니다. 1-2.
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
안타합니다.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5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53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 높았습니다. 1-1.
지금 초구, 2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3구는 헛스윙입니다. 1-2. 1-2에서 스윙 삼진아웃.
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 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타석의 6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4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SSG의 공격은 선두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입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로맥 시즌 24호 홈런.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SSG 랜더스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1대1 동점. 다음 타자는 이재원 선수입니다. 낮게 들어오는데요. 원볼. 1루수 땅볼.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3아웃. 스코어는 1대1 동점. 5회 초로 가겠습니다. 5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투구수가 현재까지 45개. 초구 바깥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몸쪽 160km 빠른 공. 3구 맞겠습니다. 3구 몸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맞겠습니다. 1and2의 카운트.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의 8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의 2루타. 59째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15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좌중간 쪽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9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입니다. 스윙. 공 뒤로 빠집니다. 그 사이 2루 주자는 3루로. 원아웃의 주자는 3루. 3구째. 3구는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일단은 배트에 공이 맞든 안 맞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데요.
1and2에서 스윙 삼진.
아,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
타석의 1번 타자 최원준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한유섬이 잡았습니다.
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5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타석에는 한유섬 선수입니다. 노아웃 1루 찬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1번 타자 박성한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바깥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센터 쪽 갑니다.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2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이우성이 잡았습니다.
위기를 또 넘깁니다.
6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볼, 볼카운트 1-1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3구 스트라이크. 160km 빠른 공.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2-2의 카운트. 2-2에서 스윙 삼진 아웃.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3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1루로 송구. 1루에서 아웃.
칭찬을 안 할 수가 없겠네요.
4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65구째 던집니다. 느리게 3루 쪽으로 3루수 1루로 3아웃. 스코어는 1대1 동점. 6회 말로 갑니다. 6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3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밀어냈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내려왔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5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3자 범퇴를 만들어내네요.
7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정말 한 점 싸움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들어옵니다. 158km 빠른 공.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김규성 선수입니다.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맞았네요. 원볼. 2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1-1. 3구 몸쪽 1-2. 4구 맞겠습니다. 높게 들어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5구 맞겠습니다. 5구를 때립니다. 3루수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7번 타자 이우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 때렸습니다. 파울.
우타자의 몸쪽, 좌타자의 바깥쪽 투심에는 타자들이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11개째입니다.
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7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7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4구를 때렸습니다. 3루간 빠져나갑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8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초구 갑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2루수가 잡아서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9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3구째 스윙 삼진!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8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태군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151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투구수가 80개 육박하고 있는데 구속은 150km대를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4구를 때렸습니다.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에 박찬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는 변화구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160km 빠른 공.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1-2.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탈삼진 오늘 12개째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최원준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보겠습니다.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3아웃 됐습니다.
오늘 네 번째 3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교체하네요.
기아의 두 번째 투수 임기영 선수입니다. 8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박성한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타자는 컨택 위주의 스윙보다는 이제 한방 위주의 큰 것을 노리고 타석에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요.
타석의 2번 타자 최지훈 선수입니다.
언더핸드 투수의 강점은 싱커인데요. 땅볼 유도를 해야겠죠, 지금은요.
초구 때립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주자는 2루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3번 타자 추신수 선수입니다.
지금은 득점권의 중심 타선으로 연결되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2루 거쳐서 그리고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우측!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잘로 3루. 스코어는 1대1 동점. 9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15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공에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13개째입니다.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
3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는 몸쪽 153km 빠른 공. 2구 맞겠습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좌측의 파울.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4구 맞겠습니다. 4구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14개째입니다.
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
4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루수 땅볼. 2루수 잡았고요. 3아웃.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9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때립니다. 초구 파울. 1루수 정면. 1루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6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초구 낮은 공 때렸는데요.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 갑니다. 초구 높았습니다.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뜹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 이우성이 잡았습니다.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연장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초구는 몸쪽 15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유격수 1루에서 아웃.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김규성 선수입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7번 타자 이우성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156km 빠른 공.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맞겠습니다. 멈춰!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높았습니다. 3-1. 5구 맞겠습니다.
5구 파울이 되면서 풀카운트입니다. 마운드에는 폰트 선수입니다. 풀카운트입니다. 6구 스윙 삼진아웃. 탈삼진 오늘 15개째입니다.
결정구로 결국 스플리터를 선택을 했습니다.
스코어는 1대1 동점. 10회 말로 갑니다.
교체하네요.
기아의 네 번째 투수 장현식 선수입니다. 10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선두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태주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7리 10개의 홈런 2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끝내기 홈런. 시즌 11호 홈런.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경기 종료. 점수는 2대1. 오늘 경기 SSG 랜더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